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오늘 알로 이벤트가 전에도 있었나 본데 코코맘은 몰랐어요. 이번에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가 된 것 같더라고요. 그 추가된 아이템 받는 법 알려드리고 오브 찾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여기 있는 앞에 있는 거부터 먹고 들어갈게요. 지금 하얀 거 24개, 초록색 5개 이렇게 찾아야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 옆에 하나, 오브는 조금 이따 다시 할 테니까 이거 받는 거 먼저, 최근 거 먼저 해볼게요. 가면 여기에는 매트가 있어야 들어가요. 매트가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. 매트는 여기 상점에 가시면 여기 그냥 다 이렇게 다 받을 수 있어요. 이 매트가 총 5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로블록스 캐릭터 갖고 놀 때 로블록스에서 그냥 쓰는 아이템으로 나오더라고요. 받을 수 있어요. 이거 다. 5개를 다 받고 여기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에 지금 새로 나온 아이템을 받으려면 이거 밑에 3개의 영상을 해야 돼요. 시작. 하면 이제 뭐 요가 막 이런 게 나오는데
Welcome to Navigating Stress. This practice
이걸 하면은 이게 영상이 다 끝나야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명상이 끝나면 이 요가 매트를 받아요. 지금 요가 매트 하나 받았고 옷도 받았고 요가 옷이죠? 괜찮죠? 그 다음에 또 다음 거 하면 이것도 해주시면 또 아이템을 받는데 이 명상 시간이 좀 깁니다. 한 4분? 이렇게 명상이 끝나면 또 요가 매트 새로 나온 거 하나를 더 받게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제가 받은 게 요가 매트 이거, 이거, 그 다음에 이 옷을 받은 거예요. 이 두 개 모자는 오브 미션을 해야 되고요. 지금 두 번째 거 했으니까 마지막에 세 번째 거 미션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하얀색 모자 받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브를 찾아볼게요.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오는 길에 초록색 하나, 하얀색 4개 이렇게 찾았는데 일단은 처음 지점부터 갈게요. 여기서부터 하얀색과 초록색 오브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
자, 초록색 다 찾고 지금 패딩, 점퍼 같은 거 하나 얻었고요.
이쪽에 나오셨으니까 여기에 말을 시키면
Exert attention onto yourself. Love yourself.
지금 여기 다 하나하나 하나가 다 되더라고요.
Release all the attention that you get from others and become who you are.
이게 이거 받으려면 이거를 매일 해야 되나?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두 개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 이쪽에서 갈게요. 지금 23개 찾고 하나가 남았는데요. 하나는 여기 지금 처음 명상하러 간 곳 여기 오른쪽 길로 이렇게 하면 까만 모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가 매트 2개, 그 다음에 하얀 모자, 까만 모자, 패딩 자켓, 요가복 이렇게 얻은 거예요. 이렇게 명상을 하면 요가 매트를 깔고 명상을 합니다. 너무 이쁘죠? <laughs> 하는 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고 10일 계속 연속 출석을 해야 이걸 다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코코맘이 되면은 영상을 좀 찍을 거고 찍도록 한번 해볼게요. 해보기는. <laughs> 약속은 못 드리고. 일단은 이거 지금 나온 것만 해도 다 받으시기 바라고요. 코코맘이 이번에도 착장을 하고 한번 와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받은 게 요가 매트 5개, 새로운 거 한번 착용해 볼게요. 그 다음에 모자도 2개, 요가복, 모자, 또 패딩 점퍼, 이거 지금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잠깐 한 것 치고는 꽤 많은 걸 봤죠? 자, 코코맘이 이렇게 착용을 했어요. <laughs> 티도 이쁘다. 근데 잠바가 조금 약간은 크롭 패딩. <laughs> 그런 것 같고, 모자도 예쁜데 코코맘 머리가 좀 안 받쳐주는 것 같아요. 모자 예쁘더라고요. 딱 맞고 얼굴에 딱 맞죠? 여러분들도 이거 처음에 저는 오브 찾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브 제가 이렇게 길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 찾으시고, 이거 무료 아이템 로블록스에서 게임할 때, 그러니까 로블록스에서 제공이 돼요. 여기서만 쓰는 게 아니라 모든 게임에서도 이게 다 내 거니까 옷 주는 거는 솔직히 여태까지는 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옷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뻐요. 여러분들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